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요 속편 금단의 신부가 또 스무 번 깨야 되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어, 마지막 스무 번째 깨고 거기서 또 G티켓 주잖아요. 그거 한번 까보려고요. 제가 예전에는 이거 좀 나름 어렵게 깼던, 어렵다고 그래야 되나? 좀 지지부진했다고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좀 더 화끈하게 다 초뎀으로 구비해서 깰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그게 딱 초뎀은 아닌데요. 뜬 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사실 세이버가 여기서 딱히 엄청나게 활약을 하거나 그러진 않는데, 그래도 발이 빠르니까 빨리 가서 때려야죠. 마도카를 넣을 걸 그랬나? 음, 왠지 미덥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초반엔 돈 좀 벌고요. 얘네들 발이 빨라가지고 너무 밀어붙여버리면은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얘네들이 돈 벌고 다음 고릴라 나올 때까지 조금 버텨주고, 그리고 흑타냥이 원범이라서 좀 더 빨리 밀어붙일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해보니까 의외로 어, 공속 빠른 애들이 더 빨리 밀어붙인더라고요. 요 시시로와 코마리라든지. 그리고 시시로와 코마리는 발이 너무 빨라가지고 쑥쑥 밀어가지고 가장 마지막에 출격하도록, 아닌가? 지금 출격할까? 아니야, 가장 마지막에 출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자, 이 정도면 딱 맞죠? 자, 앞에 에일리언 매즈도 둘 붙어 있으니까 첫방 정도만 대포로 멈춰주시고, 그러면 나머지는 다 낚였구나 그러면서 멈추지 않을까? 안 멈추네? 확률 사십 퍼센트인데, 네, 멈췄고요. 둘이서 확률 사십 퍼센트인데 웬만하면 멈춰야지. 자, 전혀 밀리지 않고 미친 듯한 데미지로 다 돈이 어디선가 굴러 들어오고 있죠? 이 돈은 과연 어디서 생기는 것인가? 의문이 생기긴 하는데 잘 못 봤어요. 나오자마자 다 죽어가지고. 캥거루도 있는 것 같고, 캥거루가 제일 돈을 많이 주겠죠? 그 안경 원숭이 한 마리 나왔던 것 같은데 몇 마-, 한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모르겠지만 뭐 돈 많이 주는 애는 아니고. 자, 싹 없어지면서 그 다음에는 성 보시면 간단하게 한 이 분 정도 걸리네. 그래도 되게 신나게 두들겨 파기 때문에 되게 신이 나가지고 엄청 빨리 깨는 기분인데, 초반에 좀 유닛 모으고 기타 등등 하니까 의외로 오래 걸리는군요. 자, 그래서 드디어, 아, 요번에 바빠요. 이거 스무 번, 경험치 삼백짜리 스무 번 돌려야 되지. 아, 그리고 또 레전드 스테이지 십 회 클리어도 나와가지고 하여튼 엑스피 드랍 스테이지에 토요일에 구십짜리 다섯 번 한 번에 하면 된다고 치지만 하여튼 좀 바쁩니다. 자, 그럼 모아놨던 티켓을 뽑아볼까요? 이거는 네, 여섯 장도 뽑을 수 있죠? 중요한 거 아니고. 럭키지 티켓 스물세 장 뽑혔네요. 스무 번 하는 동안 로또가 세 번 정도 걸렸다. 가봅시다.
음, 백만 엑스피가 제일 좋죠? 고양이 드링크 C 십만이 꽝인가? 삼만이 있던가 여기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A도 꽝이고 좀. 사실 제가 드링크를 잘 안 써. 백만 엑스피 그렇지. 슈퍼 대박 한 두 번 정도는 나와줘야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? 오십만 엑스피 뭐 삼삼하고요. 사실 엑스피가 엄청 중요하진 않은데 하다 보면 차거든요. 보통 그 울트라 스페셜 기념, 울트라 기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거 할 때가 제일 많이 차는 것 같아요. 경험치 페스티벌 오십만 두 번, 백만 두 번으로 쳐줄까? 경험치 페스티벌은 초극난도 이런 거 나오는 건 제가 잘 못 찾아 먹어. 그때가 제가 딴 거 하고 있을 때가 많아가지고 시간대가 안 맞아. 오십만 많이 나오네요. 백만 두 번을 바랬는데 오십만이 많이 나오네. 드링크 C도 많이 나오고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죠? 십만이 꽝이구나. 여긴 삼만짜리 없구나. 그냥 럭키 뽑기랑 살짝 착각을 했었나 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짜투리, 그야말로 짜투리. 드링크도 되게 많이 모였을 것 같은데 내가 드링크도 거의 안 쓰거든요. 드링크 몇 개나 있나? 백 개, 칠십오 개, 삼십 개. 음, 뭐 그렇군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저번에 비해서 얼마나 강해졌나 한번 테스트 겸 쇼케이스 보여드렸는데, 그냥 맨날 쟤네 셋이야. 쌍타냥에 뭐 발빠른 애들 있잖아요. 우르르 나가가지고 패 죽이는 그런 느낌으로 노가다는 계속 진행됩니다. 노가다 판 하면은 여러 번 돌아야 되는 판 하면은 나오는 애들이 맨날 쟤네들이에요. 그러니까 사기캐란 소리를 듣죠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